시청자들을 즐겁게 하고 무대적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망가지는 모습, 그리고 엉뚱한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아주 재미있어 보입니다. 미스터트롯 투에서 팀 미션에 죽을 힘을 다해서 무대를 불태우는 현역들. 일 차전 예선에서 본인들의 실력 발휘를 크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주 사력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다음 무대의 팀 미션 아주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영상에서는요, 이 대 팔 머리를 하고 신사답게를 부르면서 엉뚱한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무대를 휘젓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 코믹한 모습에 팬들은 아주 많은 기대를 하고 실전의 모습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인기 순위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이 박서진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긴장된 모습을 하면서 어렵게 올하트를 받았었는데요. 현재는 팬덤들의 엄청난 노력으로 인기투표 일 위를 기록하면서 인기 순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탈락 위기까지 갔던 현역부들, 이번에 아주 섹시한 모습으로 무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섹시 컨셉으로 화려한 무대를 보여주면서 무대에서 저래도 되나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을 사로잡습니다. 죽기 살기로 연습했던 모습이 아주 돋보이고 있습니다. 정통 트롯의 끝판왕으로 알려졌던 진해성 씨. 어, 탈락 위기에 있어서 팬들을 아주 마음 졸이게 했던 그 중저음을 자랑했던 진해성 씨도 섹시한 무대를 시도해가면서 마스터들을 아주 경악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미스터트롯 투에 여태까지 방영했던 그 영상들이요, 이천만 뷰를 기록하고 있대요. 거의 이천만 뷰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 그러나 지금, 어, 미스터트롯 원에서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한 것이 어마어마한 그런 기록이었는데요. 지금 시청률 상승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기는 하지만 현재 시청률이 이십이 점 이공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은 대단한 시청률인데요. 그러나 시즌 원 때 너무너무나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그 삼십오 점 칠 퍼센트에 비하면 지금 현재의 이십이 점 이 퍼센트가 만족이 안 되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지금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돌리고 있구나. 시즌 원 때의 그 인기를 몰아가려면 더 많은, 어, 무대의 노력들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음 티저 영상을 보고 있노라면 다음 무대가 아주 많이 많이 기다려집니다. 출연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이대로 탑 세븐 가자. 와! 어머! 아, 잘한다. 좋다, 좋다.
자기야 이거.
상황이니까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합격자는 아니야? 아우, 마음이 찢어지네 진짜로. 아우, 모두가 올라갈 수 없는.